한국에서 가장 높은 빌딩인 롯데월드타워의 전망대 서울스카이 117층 약 500m 높이에서 100원짜리 동전을 실수로 떨어뜨려 그 동전이 아래 보행자를 맞춘다면 보행자는 치명적 부상을 입을까요? 동전을 떨어뜨린 사소한 실수로 동전이 총알처럼 빠르게 떨어져 사람이 죽을 수 있다는 상상이 사실일까요? 100원 동전의 무게는 약 5.4g이며 직경은 24mm입니다. 이 동전은 이론적으로 중력에 의해 점점 더 빨리 떨어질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은 아닙니다. 동전은 떨어지면서 점점 빨라지지만 어느 순간 중력에 의한 가속력과 공기저항이 균형을 이루어 일정한 속도로 떨어집니다. 이를 종단속도라고 합니다. 100원의 종단속도는 40에서 50km/h. 결론을 말하자면 이 속도와 무게로는 사람을 죽이거나 심각한 부상을 입히기 어렵습니다. 기껏해야 약간의 통증이나 가벼운 타박상을 유발할 뿐입니다. 이 결과는 동전이 낙하 중 공기저항을 많이 받는 비효율적인 공기역학적 형태 때문입니다. 무엇보다 서울스카이 전망대는 안전난간과 강화유리로 둘러싸인 구조상 동전을 떨어뜨리기는 어렵습니다. 그러니 보행자 여러분, 구독 부탁드립니다.